오늘의 묵상 한 장은 신명기 28장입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신명기 28장 이 내용은 사실은 신명기 핵심적 내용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죠. 그래서 크게 두 파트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신명기 28장 1절부터 14절까지 이 내용은 말씀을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고 있다면 15절부터 마지막 68절까지 이 내용은 말씀에 불순종할 때 주어지는 저주에 대한 내용, 바로서 축복과 저주에 대한 내용이 바로 신명기 28장 전체에 주된 그런 내용이 되어집니다. 자, 먼저 우리가 28장 1절 2절은 전체의 사실은 서론에 해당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1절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조건절이죠. 핵심은 말씀을 삼가 듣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게 되면, 만일 말씀을 지켜 행하게 되어지면 그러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세계 모든 민족에게 뛰어나게 하시겠다. 지금 이 약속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그 내용은요, 계속 반복적으로 신명기 줄곧 계속 반복하는 그 내용은 내 하나님 여호와, 내 하나님 여호와가 계속 반복되고 있죠. 그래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삼가 듣고라고 하는 이 내용은 원문에 보면은 듣는다는 쉐마가 두 번 겹쳐져요. 그렇기 때문에 삼가 듣는다는 것은 확실하게 듣는다는 겁니다. 아주 주의 깊게 철저하게 확실하게 듣게 되어진다. 그러면 그 명령을 듣게 되어지면은 지켜 행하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랬을 때 주어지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이 뭐냐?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는 그런 복이다. 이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명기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은 뭡니까? 쇠마예요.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아주 확실하게 듣는다는 거예요. 이것은 대충 듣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부분적으로만 듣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하게 들으면 그 말씀이 이제는 붙들어주고 그 말씀이 주관하기 때문에 이제 지켜 행하는 것은 그 말씀의 그러한 능력으로 지켜지는 이런 어떤 내용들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는 것은 우리의 노력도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뭔가 잘 갖춰진 그런 내용 때문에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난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할 그 복은, 그 출발점은 어디가 있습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듣되 확실하게 듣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자리에 있으면 바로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다. 그래서 크게 1절에 세 가지예요. 복을 주는 주체가 누구냐? 그리고 복을 이제 받는 대상이 누구냐? 그리고 그 복의 이런 통로가 무엇이냐? 그런 크게 세 가지에게 주어지는 약속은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한다는 복이죠. 그래서 이제는 복의 주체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이제 복을 받는 그런 어떤 대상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그런 자가, 그리고 세 번째, 그 말씀이 사실은 도구가 되고 그 말씀이 통로가 되어질 때 세계 모든 민족에게 뛰어나게 하실 것. 그래서 각자 위치에서 이제 학생이면 공부로, 기업이면 경영하는 것으로, 그리고 자녀, 가정 모든 곳에서 하나님께서 세계적인 존귀한 자로 세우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듣고 확실하게 듣고 순종하는 길이다라는 사실을 서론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2절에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뭐하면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여 내게 이르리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청종하면 임하고 이른다. 그래서 청종의 조건, 청종하면이라고 하는 그 조건이 임하여 미치리니 했을 때 이 임하여 이르르는 그런 내용은 뭐냐? 이 모든 복이 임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모든 복이 어떤 복인가? 이제 3절에서 3절에서 이 6절까지 하나의 크게 6가지 짝을 이루는 그런 어떤 내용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말씀을 청종하면 이루는 그 복. 자, 3절 첫 번째 짝의 내용이죠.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뭐요? 들에서도 복을 받아요. 여기서 성읍에서라고 하는 이 내용은 살고 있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들이라고 하는 것은 걷고 있는, 행하는 길입니다. 한마디로 본다면 성읍이든 들이든 그의 삶의 모든 영역이든 영역에서 뭐를 받는다는 겁니까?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은요, 내가 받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노력에서 받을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그 복은 어디에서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은 장소가 이제는 그 삶의 터전이 바로 사는 그런 장소든 아니면 이렇게 행하는 그런 길목이든 삶의 모든 영역에서 복이 주어진다라는 사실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짝입니다. 두 번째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4절, 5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떡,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다산과 풍요입니다. 이제 장소, 모든 삶의 터전에서 복을 받는데 구체적으로 이제는 내 몸의 소생 그리고 짐승의 새끼 할 것 없이 그 당시에 가장 축복은 뭡니까? 다산이거든요. 그래서 다산으로 인한 풍요, 그리고 이제는 모든 음식물에 대해서 풍성한 그런 어떤 복이 어디로부터 주어져요? 여호와 하나님, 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져요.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때. 여기서 청종한다, 삼가 듣는다 라고 하는 이 내용은 확실하게 듣고, 그러면 확실하게 듣게 되면은 이제 철저하게 순종하는 자리에 있게 되고, 그런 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신다 지금 약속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짝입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복이 6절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죠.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뭐예요? 나가도 복을 받는다. 여기서 들어온다 그리고 나간다, 이 모든 내용은 모든 활동 영역에 있어서 내가 어디서든지 이 복은 주어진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여 이르는 하나님이 약속한 이 모든 복의 그런 출발점은 내 하나님 여호와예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도 아니고 내 하나님 여호와. 다른 하나님의 여호와가 아니라 내 하나님 여호와. 지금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은 단 한 가지만 잘한다 할지라도 이러한 이제 여섯 가지의 그 복이 짝을 이루어서 세계 모든 민족에게 뛰어나게 하는 그런 축복자로 만드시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고 말씀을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복이다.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자, 이것을 이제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7절부터 14절까지 히브리 민족들이 이제 사실은 즐겨 사용하는 키아즘 구조, 바로 대칭 병행 구조라고 하는 그런 구조로 다시 한번 이렇게 반복을 하고 있어요. 그 사례가 이제는 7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제 대외적인 복입니다. 국제적인 그런 어떤 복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것은 바로 외부로부터의 보호, 전쟁으로부터의 승리에 대한 복이 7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그러니까 여기서 한 길로 이렇게 들어왔으나 일곱 길로 도망한다. 그 얘기는 뭐예요? 완전한 승리를 갖게 해주신 분이 누구냐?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제 한 나라의 군사력, 그리고 그 군사뿐만 아니라 무기를 얼마나 갖췄느냐, 사실은 이것도 중요해요. 그러나 그보다도 본질적인 내용은 뭐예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전쟁을 승리하게 하신다. 그러니 그 여호와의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면 이르리니, 그 말씀을 삼가 듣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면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리니, 이 복을 누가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국제 관계 속에서 이 전쟁의 승리를 통한 그런 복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면, 이번에는 이제 8절 이 내용은 국내에서도 이걸 다시 한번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자, 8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복을 주실 것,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창고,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 그리고 내게 주시는 땅, 여기에서 우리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뭐예요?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우리 하나님께서 출발되어지는 바로 그 복이 우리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지는데, 이 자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그런 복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중에서 가장 정중앙에 핵심적으로 주어지는 그런 복이 9절 10절에 주어지는 복이에요. 자, 우리가 9절 한 절은 우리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라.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정한 복이 무엇인가 하는 그 내용을 9절, 이런 10절에서 가장 핵심적인 그런 내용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뭡니까? 9절 잘 보세요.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뭐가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예, 성민이 되게 하시겠다는 것. 예, 여기서 자기의 성민, 하나님의 아주 거룩하게 구별된 그런 어떤 백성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복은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어떤 관계예요? 하나님의 성민이 되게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는 이런 내용이 바로 진정한 복이다 라는 사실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걸 구체적으로 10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뭐하리라? 부르리라. 그럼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우는 존재다. 늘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존재예요. 하나님께서 늘 보호해 주시는 존재이기 때문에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전 영역에서 약하다 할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걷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렇게 삼아주신 그 하나님은 굉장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주변 뭐예요? 사람들이 다 두려워 떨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복은 뭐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런 어떤 내용을, 그런 관계를 잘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그런 어떤 복이 있는 자, 그런 자가 이제 어떤 복이 주어지는가, 다시 한번 국내 문제를 11절, 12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11절, 12절 이 내용을 통해서 살펴보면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에 아름다운 보고를 여사 네 땅에 비를 내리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내가 복을 주시리니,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제는 국내적으로 주어지는 그런 어떤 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한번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 그래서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 그 땅을 주고 그 땅에서 이제 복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되 때를 따라 이제 비를, 하늘의 보고를 열어서 비를 내리심으로 범사에 복을 주시겠다고 하는 것이 뭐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런 분복의 내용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국내뿐만 아니라 다시 뭐예요? 국외적인 측면, 이 내용이 자, 12절 하반절 내용을 보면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뭐한다? 꾸지 않을 것이고 여호와께서 너로 머리가 되게 하시고 꼬리가 되지 않게 너는 위에만 있고 뭐예요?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겠다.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진정한 복은 뭐냐? 바로 그 복의 바로 주체고 그 복의 출발점은 어디에서 오는 거예요? 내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온다. 그리고 그 복에 흘러가는 그 통로를 돌려 보내주는 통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래서 그 말씀을 확실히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정말로 약속하신 그 복은 국외적인 측면에서도 그리고 국내적인 측면에서도 복을 주지만 가장 중요한 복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이런 내용 속에서 주어지는 그런 복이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한다면은, 자, 복이 도대체 무엇인가 하는 그 내용을 시편 기자는 시편 1편 1절 2절 이 내용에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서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뭐하는 자? 묵상하는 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요 가까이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어떻게든지 이렇게 묵상하는 그런 자에게 마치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과실을 맺는 것 같은 그런 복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이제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바로 복이 있는 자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편 150편 전체의 서론에 대한 내용이 1편, 2편이 또 하나다 이렇게 보는 학자들도 있죠. 그래서 시편 2편 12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 복이 무엇인가 두 번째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곧 말씀을 의지하는 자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의지하는 자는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런 자가 되기 때문에 그런 자에게 주어지는 그 분복을 오늘 신명기 28장 1절부터 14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이 말씀을 삼가 듣고 확실하게 듣는 자리에 있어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놀라운 분복을 다 받아 누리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고 능력의 통로가 되어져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던 우리 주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복을 받는 백성들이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들어갈 그 땅은 이제는 바알 신들로 이제 가득 차 있는 그곳이고, 그리고 눈을 뜨고 접촉하는 모든 곳이 우상이고, 만남 그 자체가 발 딛고 있는 모든 곳이 우상 문화로 가득한 그곳에서 어떻게 하면 세계 모든 민족에게 뛰어난 그런 복을 받을 존재로 살아갈 것인가? 그것은 다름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하나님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확실히 듣고 순종하는 그런 자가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제 놀라운 축복의 그런 어떤 통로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일깨워 주신 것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늘 삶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듣고 순종하는 자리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난 놀라운 분복을 누리며 이를 통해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는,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는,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고 끝까지 의로운 병으로 쓰임받아 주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